포터블 프로젝터를 찾고 계신다면 옵토마 피케이 삼십일 엘이디 포케이 미니 빔 프로젝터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 가정은 물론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포케이 해상도와 선명한 화질로 영화관 못지않은 영상 경험을 선사합니다.
Artlist dot I O.
천육백 안시루멘의 밝기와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밝고 생생한 화면을 즐기실 수 있으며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과 쓰리디 영상 기능으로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화질이 좋아서 만족스럽다, 소음이 적고 발열이 잘 잡혀서 쾌적하다, 디자인이 세련되고 포장이 꼼꼼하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. 또한 스마트 넷플릭스, 유튜브 등 다양한 앱과 에이치디엠아이, 유에스비 연결이 가능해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며 키스톤 보정과 시력보호 센서 등 부가 기능도 탁월합니다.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난 이 제품은 언제 어디서든 선명한 영상과 강력한 성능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